안녕하세요. 영상쟁이 팝콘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서울시 모든 학생의 10만원 친환경 식자재 바우처 지원. 바우처 지원이 시작됐습니다. 우선 문자로 이렇게 포인트가 지급됐다라고 왔어요. 그래서 농협몰로 가서 직접 물건을 샀는데요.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자, 농협몰 들어가고 이 몰에서 제가 산 물건들이 도착을 했는데요. 이 안에 이게 뭔가요? 살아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너무너무 징그러워서 어찌할 줄 몰랐습니다. 학교 급식 중단으로 고생하신 학부모님들께 10만원 상당의 바우처로 돌려드립니다. 가 아니고 굵은 애벌레로 돌려드립니다네요.
왜?
얼갈이랑 이런 것들 열어보니까 벌레들 많고.
그래서?
벌레도 엄청 커.
그게 그럼.
못 먹어. 이건 도저히 뭐 벌레 똥도 많고.
느닷없이 걸려온 전화 때문에 당황했습니다. 6월 8일 문자 메시지를 받고 바로 농협몰에 들어가서 저는 이렇게 착한 소비를 할 수 있는 농수산물 위주로 구매를 했습니다. 농협 하나로 마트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구매한 것에 문제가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농협 하나로 마트 얼갈이 이 배추를 산 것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배송 조회를 켜볼까요? 제가 8일날 주문을 했는데 11일날 덕양터미널을 출발해서 대전을 지나서 저희 동네까지 멀쩡히 잘 왔고요. 걸린 시간은 하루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집회 일시가 6월 11일이고 배달 일시가 12일이니까 오면서 많이 문제가 생길 만한 일이 있지 않았습니다. 문자를 받자마자 주문해서 제가 상당히 빠른 피해자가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제작한 건데요. 일단 얼갈이에 대해서 18건 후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위에 상단에 떠 있는 것들을 보면 별표가 반개가 많죠. 바우처 카드로 배송할 수 있었던 게 8일부터였거든요. 그 이후에 주문한 것들이 도착했을 때 저처럼 지금 배추잎이 거의 벌레들이 먹었고 상한 것이다. 벌레가 많이 있고 시들었어요 라는 말들이 있죠. 지금 보면 9일, 10일, 12일 이런 날짜들에 지금 되는 것들은 좋은 답변이 전혀 있지 않습니다. 5월달 거를 보면 별이 4개나 5개죠. 좋다라는 평들이 위주로 돼 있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는 걸까요? 할인 상품, 이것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할인을 한다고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띄워놓고 바우처 포인트를 받은 학부모들이 살 수 있게끔 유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도착한 하나로마트 장보기 박스는 농수산물인데도 불구하고 아이스박스나 전혀 저온에 대한 처리를 하지 않고 왔습니다. 얼갈이 6단을 저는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를 어머니께서 김치를 담그려고 오픈을 하는 순간 난리가 났습니다. 신도 농협이라고 정확히 보이죠? 근데 겉에 모양새만 봐도 벌써 배추가 다 갉아먹은 거 보이죠? 이걸 어떻게 농협에서 그대로 내보낼 수가 있었는지 말도 안 되죠? 이 보세요, 상태. 갉아먹은 것도 갉아먹은 거지만 저 검은색으로 무슨 똥 같은 것들도 많이 묻어 있고요. 속에까지 쓸 수 있는 게 단 하나도 없는 상태의 얼갈이가 6포기 다 왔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농협이 보낸다라는 게 말이 되는 건지 저는 진짜 이건 따져 묻고 싶습니다. 보는 것마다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이렇게 일일이 핸드폰으로 촬영을 했는데요. 이거는 개를 줘도 먹지 못하는 상태의 상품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보면 무슨 똥인가 벌레 같은 것들, 애벌레, 알 할 거 없이 진짜 진짜 심각한 상태인데요. 누군가는 이 영상을 제대로 올려서 알려야지 농협도 반성을 할 것이고 착한 소비를 저처럼 하고자 일부러 농수산물을 산 소비자들이 피해를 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포인트는 7월 말이 되면 쓸 수 없고 학교 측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제 아이들이 먹은 것입니까? 여기 보면 알 보이시죠?
벌레도 막 붙어 있잖아. 하얀 것도.
아직도 태어날 나방 애벌레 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것도 벌레야, 이거 다. 벌레 똥이고. 에이구, 씨, 이런 걸 어떻게 팔아먹을 생각을 해. 저 밖에 내다 놔. 아무리 내가 다듬어 먹으려고 해도 안 되겠네. 요. 아이고, 참말로 별일이다. 세상에 좀 이런 걸 팔 생각을 하나?
여기에 있는 애벌레들은 배추 흰나비도 아닙니다. 도둑 나방이라고 해갖고 나방 애벌레들입니다.
벌레지가 엄청 먹은 거?
한두 마리가 있는 게 아니고 너무나 마리수도 많고 앞으로 태어날 알들도 너무 많아서 끔찍하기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거를 다시 택배 상자에 넣어서 보내야 되는데요.
딱 이렇게 똥도 다 찍고.
지금 처음 보이는 저 초록색은 이게 지금 완전히 변이를 하지 않은 상태라서 초록색입니다. 배추 흰나비처럼 보이죠, 애벌레가? 지금 잘못해서 나뭇잎이 떨어지니까 바로 움직이는 애벌레 보이시죠?
어떻게 이런 거를 판매할 수가 있죠? 이 시커먼 것들은 뭔가요? 거기다가 쥐똥 같은 것도 보입니다. 배설물들, 벌레들. 어우, 여기도 또 애벌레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조금 있으면 도둑 나방으로 변신할 상태의 애벌레 같아요. 이거를 모르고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알고 판매한 것입니다. 그래서 할인으로 뛰었고, 이게 다시 되돌아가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 시간을 대충 넘겨서 이 금액을 환불하지 않고 넘기겠다라는 속셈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농협에서 이 제품을 출하할 때 이거를 전혀 보지 않고 내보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라면 이 상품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저와 같은 댓글을 남긴 사람들은 저처럼 유튜브 활동을 하지 않아서 영상으로 남길 수 없었을 뿐이지 저와 상태가 별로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똥 대충.
농협 하나로 마트 묶음 배송을 위해서 같이 팔고 있는 공급처 상품 다른 것들을 볼까요? 오이, 방울토마토 다 품질이 좋지 않습니다. 포장 엉망이다. 다 터졌다. 이런 식으로 써있죠? 이런 기막힌 상태의 배송은 처음입니다. 저도 이런 기막힌 얼갈이 배추는 처음입니다. 또 다른 걸 가볼게요. 대추토마토에 대한 얘기죠. 대추토마토도 얼마나 딴지 오래됐는지 꼭지도 5개 정도 남아있고 터진 토마토도 많다. 정말 돈 주고 절대 살 일 없는 토마토가 왔다. 맛도 대추토마토가 아닌 일반 방울토마토다. 이거 다시 보낼 수 있느냐. 지금 사방팔방 6월 10일 정도 이후에 8일날 쿠폰이 도착하고 그 이후로 구매한 사람들이 받은 물건들은 상품의 질이 개를 줘도 먹지 않을 종류의 상품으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희 아이들 식탁에도 이 상품들을 지금 보내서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지금 분명히 공급하는 이 식재료들은 저희 아이들 학교로 공급하고 있는 그 곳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나 하나로 끝날 수 있는 문제인가요? 택배 받았는데 뜯어보니 난리가 아니다. 바우처 포인트랑 상관없을 때는 다 품질부터 배송 포장 상태가 만족입니다. 그런데 서울시에서 포인트를 준 다음부터는 녹병이 든 대파가 오거나 다시는 농협몰 이용 안 한다. 최악이다. 이런 상태로 사람들이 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것일까요? 6월 12일, 6월 11일. 제가 언급한 것과 같죠?
이거는 뉴스에 나와서 고발이 돼야 될 부분이고 행정 처리가 되든 고발 조치가 돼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같이 묶음으로 돼 있던 그곳에서 샀던 것들은 하나같이 다 이랬습니다. 아쉬움, 아쉬움, 포장 상태 보통. 모든 상품이 이러진 않을 거라고 믿어봅니다. 농협몰이라 기본은 할 줄 알았는데 다시는 이용을 하지 않겠다. 정말 심각합니다. 학교 급식 중단으로 고생하신 학부모님들께 10만원 상당의 바우처로 돌려드립니다. 가 아니고 굵은 애벌레로 돌려드립니다네요. 반송 처리해봅니다. 벌레가 가득한 상품을 보내주셨어요. 얼갈이 6단이 모두 벌레가 파먹고 애벌레가 잔뜩이네요. 또 다른 유충알도 많은데 어떻게 이걸 비닐포장해서 판매할 수 있나요? 이건 개도 안 먹겠네요. 이런 식재료로 아이들 밥상에 공급하는 거였어요? 식재료 꾸러미가 7월 말까지 사용 가능하니까 그 안에 환불 안 하면 대충 넘어갈 수 있는 거라는 걸 알면서 의도적으로 한 건가요? 저만 이런 상품 받는 게 아니던데 개별 연락을 농협에서 주셔야 할 상태라고 봅니다. 이미지 실추 확실하게 하셨습니다. 비슷한 사례가 있나 뉴스를 검색해 봅니다. 2016년 6월에 오마이뉴스에서 급식에서 애벌레 발견, 교육청 제재 규정 없다 라는 문구가 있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안에 보니까 얼갈이 감자탕이고요. 여기에 나온 애벌레 동그라미 쳐놓은 것들이 감자탕 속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게 한 번 나온 게 아니라는 게 이 글에서 보여지는데요. 학교 측 한 관계자는 기자와의 전화통화에서 배추 얼갈이 감자탕에서 애벌레가 나온 것은 맞다라고 확인이 됐다 그랬죠. 지금 4년이 지났습니다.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식자재 문제 그리고 애벌레 4년이 지났는데 해결된 게 없고 오히려 학교 급식 식자재를 부모들이 공급을 받으면서 이런 재료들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친환경이라고 언급하면서 농가만 어렵다고 할 것이 아니고 제대로 된 식재료를 공급할 수 있는 업체들을 선정하는 것 또한 되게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아까 돌아다니는 애벌레 본 거가 국물 속에 들어가면 바로 저 형태로 변하는 것입니다. 끔찍하지 않나요? 네이버에서 검색한 도둑나방이 뭔지 하이라이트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